MBTI 성격 테스트입니다. 이번에는 17탄 당신에게 일주일간의 완벽한 자유시간이 주어진다면 어떻게 보내겠어요? 자, 여러분. 일주일간 완벽한 자유가 있다면 어떤 생각부터 드세요? 무심코 한 행동에 여러분의 진짜 MBTI가 숨어 있답니다. 지금부터 5초 드릴게요. 하나 골라보세요. 첫째, 친구들 만나야지. 지인들과 약속 잡기. 사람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기. 둘째, 밀린 잠 자고. 나만의 취미에 푹. 온전히 혼자만의 시간 만끽. 셋째, 자기개발 가자. 공부하고 배우자. 미뤄뒀던 능력치 올리기에 집중. 넷째, 즉흥여행. 새로운 모험 시작. 낯선 곳으로 떠나거나 계획하기. 다섯째, 시간 낭비 금지. 효율적 계획부터. 가장 생산적인 활동 먼저 계획. 하나 고르셨죠? 그럼 여러분의 MBTI 성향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빠밤. 1번 선택하셨다고요? 당신은 관계 지향적 유대주의자 ESFJ형. 이런 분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유대감을 쌓는 천상 인싸시네요. 2번 선택하셨다고요? 당신은 내면의 평화 추구자 ISFP형. 이런 분은 혼자만의 공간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는 평화로운 영혼이시군요. 3번 선택하셨다고요? 당신은 끝없는 성장 지향가 INTJ형. 이런 분은 주어진 모든 시간을 자기 개발에 투자하는 성장 중독자시네요. 4번 선택하셨다고요? 당신은 경험 중심의 모험가 ENFP형. 이런 분은 즉흥여행, 새로운 모험을 즐기는 자유로운 탐험가시네요. 5번 선택하셨다고요? 당신은 철저한 효율 관리자 ISTJ 형. 이런 분은 단 1분도 낭비하지 않고 알차게 시간을 계획하는 진정한 효율 전문가시네요. 여러분, MBTI 성향이 소름 돋게 딱 맞으셨나요? 다음 질문에서도 당신의 진짜 모습을 파헤칠 테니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심리 테스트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